이번 시간에는 우리 하위 폼 개념과 용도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하위 폼이다. 그러면 지금처럼 이렇게 폼 안에다가 또 다른 폼을 집어넣은 걸 보고 우리가 하위 폼이라고 하는 거죠. 그래서 여기 있는 폼을 보고 우리는 기본 폼이라고 그렇게 부르는 거고요. 그리고 요 안에 기본 폼 안에다가 또 폼을 집어넣었잖아요. 요 폼을 보고 우리가 하위 폼이라고 그렇게 부릅니다. 이렇게 기본 폼과 하위 폼 이렇게 만들 때는 기본 폼과 하위 폼은 반드시 연결이 돼 있어야 돼요. 관계 설정이 돼 있어야 되고, 그때 관계 설정이 이제 1대 n 관계로 그렇게 연결이 돼 있을 때 우리가 하위 폼을 만들 수 있어요. 그때 이제 기본 폼에서 지금 1번, 상품 번호 1번을 선택을 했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상품 번호 1번에 해당하는 데이터들만 이렇게 쭉 나타납니다. 만약에 내가 여기서 상품 번호를 2번을 선택했다. 그러면은 이 하위 폼에서는 2번 데이터 그것들만 이제 보여줘요. 내가 여기서 3번을 선택했다. 그러면 하위 폼에서도 같이 3번 데이터를 전부 다 보여줍니다. 그래서 기본 폼하고 하위 폼하고 서로서로 만들 때 이제 어떤 필드로 연결시키겠냐라고 나한테 물어봐요. 물어보기 때문에 그 연결되는 필드를 그렇게 지정하게 되면 그 필드에 따라서 상품 번호에 따라서 그렇게 같은 내용의 데이터를 표시할 수 있습니다. 그때 이제 기본 폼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우리가 폼을 만들 때 단일 폼 형태로 만들어야 되고요. 그 안에다가 또 만드는 하위 폼 있죠. 이런 하위 폼은 우리가 뭐 단일 폼으로 만들든 연속 폼으로 만들든 데이터 시트 보기 형태로 만들든 피벗 테이블을 만들든 피벗 차트를 만들든 분할 표시 폼을 만들든 여러 가지 형태로 우리가 바꿀 수 있어요. 여기서 기억하셔야 되는 게 기본 폼은 연속 폼 형태로 볼 수 있다, 없다? 없다. 단일 폼 형태로만 볼 수 있더라. 왜? 얘랑 얘랑 기본 폼하고 하위 폼하고 연결이 돼 있어서 여기서 내가 3번을 선택하게 되면 여기 3번 데이터가 나온다 그랬잖아요. 그죠? 근데 기본 폼이 만약에 연속 폼이 돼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. 그럼 데이터가 여러 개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러면 하위 폼에서 도대체 어떤 데이터를 나타내냐고요. 나타낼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기본 폼은 단일 폼으로 우리가 작성을 해야 되는 거고, 하위 폼은 그 안에서 단일 폼을 하든 연속 폼을 하든 상관없어요. 만약에 하위 폼 만드는데 지금처럼 이렇게 기본 폼이 이렇게 있습니다. 이 안에다가 내가 하위 폼을 여기도 집어넣고 여기다가 집어넣고 여기다 집어넣고 여기다 집어넣고 이렇게 집어넣고 이렇게 집어넣고 해서 여러 개 집어넣을 수 있어요. 그래서 하나의 기본 폼 안에다가 하위 폼을 만드는데 그때 개수 제한이 없습니다. 여러 개 만들 수 있어요. 만들 수 있는데 만약에 내가 기본 폼이 이렇게 있어요. 그 안에다가 이제 하위 폼을 집어넣습니다. 그리고 또 그 하위 폼 안에다가 또 하위 폼을 또 집어넣어요. 또 그 하위 폼 안에다가 또 하위 폼을 또 집어넣어요. 또 집어넣어요. 이렇게 해서 하위 폼 안에다가 계속해서 뭔가를 계속 하위 폼을 만들고자 할 때는 최대 7개까지, 7개의 수준까지 그렇게 중첩시켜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하나의 기본 폼에는 여러 개의 하위 폼을 만들 수 있다, 없다? 있다. 근데 그 하위 폼 안에다가 또 하위 폼, 또 다른 하위 폼, 또 다른 하위 폼 해서 그렇게 계속 연결시킬 때는 7개까지 가능하더라. 요런 게 이제 하위 폼이에요. 그럼 이제 해당 내용 좀 보자고요.
하위폼이다 라고 하게 되면 이제 폼 안에 있는 또 다른 폼, 또 다른 하나의 폼을 보고 우리가 하위폼이라고 하는 거고, 그때 이제 기본이 되는 그 폼을 보고 우리가 상위폼, 상위폼이라고 하죠. 그리고 그 상위폼 안에 있는 또 다른 폼, 또 다른 폼을 보고 우리가 하위폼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우리가 하위폼을 만들 때는 이제 테이블이 됐든 쿼리가 됐든 다른 폼이 됐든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우리가 하위폼을 작성할 수 있더라. 그리고 기본 폼과 하위폼은 서로 관련 있는 그런 필드들로 뭐가 돼 있다? 연결이 돼 있다. 연결이 돼 있다. 그래서 우리 하위폼에는 뭐가 표시가 된다? 기본 폼에서 현재 레코드와 관련된 그 레코드만 표시가 되더라. 이런 이제 하위폼은 우리가 단일 폼이다, 연속 폼이다, 이제 데이터 시트다, 분할 표시 폼이다 해서 이런 형태로 이제 표시할 수 있고요. 그리고 하위폼은 연속 폼의 형태로 그렇게 표시할 수 있지만 기본 폼은 표시할 수 있다 없다? 없더라. 없더라. 하위폼만 어떻게 표시한다? 연속 폼 형태로 표시할 수 있다. 그리고 이제 일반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하위폼의 개수는 제한이 있다 없다? 제한이 없더라. 제한이 없는데 하위폼 안에다가 또 다른 하위폼, 또 다른 하위폼, 또 다른 하위폼 그렇게 이제 우리가 중첩시켜서 표시할 때는 7개 수준까지 그렇게 중첩을 시킬 수 있다라고 그렇게 이제 기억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1대 다관계에 있는 그런 테이블이 됐든 쿼리가 됐든 그런 것들을 이제 효과적으로 우리가 표시할 수 있다. 몇 대 몇 관계요? 1대 다관계요. 그때 이제 1에 해당하는 게 무슨 폼이다? 기본 폼이다. 그리고 다에 해당하는 건 무슨 폼이다? 하위 폼에 해당하더라. 이렇게 해서 이제 하위폼의 개념에 대해서 살펴봤는데 이 하위폼의 개념도 시험 문제 엄청나게 자주 나옵니다. 다음 중 하위폼에 관한 설명이 다 틀린 거 찾아라. 그런 식으로 많이 나오니까 이 내용 정확하게 파악하고 지나가세요.